나경원 대표님이 저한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엄마라고 믿어달라고. 어린이 생명안전법 하겠다고.
선거법과 아이들의 법안을 바꾸는 거 아닙니까? 그게 협상의 카드가 됩니까? 그게 사람으로서 할 짓입니까? 그걸 얘기한 겁니다.
그거는 우리나라 아이들의 목숨하고 그냥 그거 바꾸자는 얘기로밖에 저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희를 만나서 본인들은 반대 안 한다. 정치적인 플레이, 뭐 언론 때문에 문제다 라고 저희한테 직접 말씀하셨던, 오늘 들어보니까 아주 좋은 카드를 가지고 다른 법하고 바꾸려고 하시더라고요. 절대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되어서도 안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끝까지 제대로 된 답변 꼭 들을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나경원 대표님이 나도 엄마라고 믿어달라. 저한테 직접 제 몸을 쓰다듬으며 말씀하셨. 그게 그저께인데 오늘은 저희가 지금 이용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자유한국당 이채익 의원에게 무릎 꿇었습니다. 오늘 나경원 대표님의 기자회견 듣고 나서는 우리가 그럼 민주당 가서 무릎도 꿇어야 되나? 그걸 바라시나? 부모로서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정말 여기 계신 부모님들한테 저한테 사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더 활동을 할 건지 물어보신 거죠, 기자님?
나경원 원내대표님께서 가지고 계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